라라라 라라라. 어, 자, 어, 요것은 요것도 이제 삼 점인데, 어, 어, 그래. 이거는 뭔가 어, 불량식품을 먹는 것과 어, 과식을 하는 거, 어, 그게 몸에 어떨 것 같아?
안 좋겠죠?
응. 근데 여기선 좋은 거래.
우와.
그래서 맨 마지막 문장 봐봐. So, craving for unhealthy food. 여기서 crave 있죠. crave for가 갈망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뭔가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갈망하는 것이, 그래서 may 일 번이 답이야. May actually be 어, 실제로 our body's attempt 어, 우리 몸의 시도일지도 모른다. 뭐 하려는? 건강하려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그런 이제 내용이야. 자, 오케이. 자, 어떻게 됩니까?
기름에 튀긴 음식은
어, 삼십사 번은 그렇고 삼십오 번은 좀 더 그거 금방 할 겁니다.
더 맛있다.
어, 기름 튀긴 게 더 맛있다.
싱거운 음식보다.
싱거운 음식보다 bland가 어, 어,
네. 그리고 아이들과 어른들을 발달시킨다.
음, 음.
맛을. 맛?
어, 여기서는 취향이라고 나오죠. 어, taste가 이제 그런 뜻이고 그러한 음식들에 대한 취향을 뭔가 만든다라는 거지. 취향이 생기는 거지. 맛이 더 맛있으니까, 그지? 어, 뭔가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여기서 bland 할 때 이거 A 이거를 E로 쓰지 않도록, blend가 다른 뜻 E로 쓰면 이제 섞다라는 뜻이 있죠. 자, 아무튼 이거는 밋밋한, 단조로운 이런 싱거운 이런 거 뜻이고. <clears throat> 자, 뭐 약간 불량 식품 이런 것이 더운데 이런 취향이 생긴다. 뭔가 지금 도입이야. 지금 어디까지가 도입이냐 하면 여기 deep fried부터 <clears throat> 어 여기 much 여기까지. 여기까지를 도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은 도입. 어, 서론 같은 거지. 음, 오케이. 다음.
지방이 많은 음식은
음.
음, 일으킨다?
어, 그쵸. Cause the brain to 뭐하게 야기한다. 어, 유발한다. 그죠? 어. 저 지방이 많은 어, 불량식품이지. <clears throat> 자, 뇌로 하여금 자, 뭐 하도록?
옥시토신을 분비하도록.
어, 옥시토신. 자, 그것이 뭐다?
강력한 호르몬.
어, 어, 강력한 호르몬인데 뭐를 가진?
진정,
어, 뭔가 진정시키고
항스트레스,
어, anti 어, 스트레스. 어,
그리고 진정 효과.
어, 진정 효과를 가진. 자, 그런데 여기에 또 이제 said to be. 자, 아무튼 <clears throat> 뭔가 좋은 그런 거지. 좋은 것을 가진 어, 이 좋은 그 호르몬이래요. 그러니까 이 <laughs> 지방 막 살찌냐고 막 지방 덩어리 많고 막 삼겹살 뭐 이런 거 이런 게 좋은 뭔가를 가지고 있대. 근데 여기서 said가 그 피피죠. 얘가 이제 분사 구문이라고 볼 수 있고 분사 구문 <clears throat> 어, 여기서 which is가 뭐 생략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고 <clears throat> be said to. 자, be said 뭐다? to 하다라고 말하여지는 것. 근데 뭐야? To be the opposite of, of adrenaline.
반대. 아드레날린의 반대.
어, 반대라고 말하여지는 어, 지는 옥시토신. 음. 그럼 여기서 뭐 컴마 어, 뭐 얘를 얘랑 이제 관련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에 into가 나오지. 자, 여기 into는 release랑 이거죠. 그래서 release <clears throat> 옥시토신이 A. 그래서 release 아 release A into B 이렇게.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이 어, 이 옥시토신을 여기로 어, 이렇게 하게 한다는 거야. 자, bloodstream, 어, 혈류, 어, 피해 그걸로 어, 이렇게 하게 한다. 자, 그래서 뭐야? 세미콜론 하고 hence 그러므로
음,
그래서 그 용어 어, 안 comfort food, 뭔가 안정시키는 음식이라는 이런 어, 용어를 갖는다라는 거야.
안정.
음. 어, 불량식품이 마치 뭔가 어, 뭔가 안정을 주는 그런 좋게 지금 표현이 되고 있죠. 어, 이렇게. 음. <clears throat> 그래. 어, 그래서 옥시토신 뭐 이런 것 어, 했고 이렇게 했고 이렇게 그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뭔가 좋은 그런 것 같이 보이는데 그 다음
수천 년 동안.
우리는 아, 이거 맞 이거 우리는 어, 어,
네? 아, 우리 아직 안 했구나. 우리는 심지어 유전적으로 프로그램돼 있을지도 모른다.
어, 음,
너무 많은 음식, 너무 많이 먹기?
어, 먹게 어떻게 유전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되어 있을지 모른다. 자, 갑자기 뭐야? 뭔가 먹는 거 나오다, 뭔가 불량식품 나오다가 갑자기 뭐가 나왔어? 과식이 나왔지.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좋냐? 이, <clears throat> 어, 요거가, 음, 도입이긴 한데, 여기서 얘는 추가로 보는 거예요. 추가. 요 문장은 추가야. 도입에서, 도입 안에서 뭔가 생뚱맞은 거야. 약간. 도입이긴 한데, 도입 안에 있는데, 거기서 약간 생뚱맞는. 그래서 요거 잘 보고, 나머지 이제 도입. 음. 자, 왜 그러냐면, 우리는 심지어 이렇다. 심지어라는 게 약간 마치 also랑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해석을 할 거야. 그러면 우리는 심지어니까 우리는 또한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또한이니까 조금 여기서 추가되는 느낌이라는 거야. 오케이? 음. 그리고 유전적이라는 것이 나와서 그 다음 문장이랑 연결을 시켜주고 있어요. 왜? 유전이니까 우리의 유전은 뭐야? 과거로 올라 거슬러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여기 수천 년 동안 과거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흐름상 얘가 딱 가운데 그걸 하는 거죠.
어, 도입이 나왔다가 약간 이제 추가가, 아이고, 다시 추가가 들어갔다가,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과거가 사천부터 여기 calories까지인데 이것도 맨 마지막에 또 추가가 있어. 여기서 구조 잡으려고 조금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부터 calories까지 여기까지를 어, 과거 과거에 하는데 과거 여기에도 뭔가 어, 추가가 있죠. 잠깐만, 이제 얘는 여기 안에 들어갔다고 하고 어, 여기에도 뭔가 끝에 추가가 하나 있어요. 약간 세, 살짝 생뚱맞는 어, 그런 느낌. 자, 이거 수천 년 동안 어, 먹는 것은 어, <clears throat> 매우 scarce.
자, 아, 부족.
음, 뭐 희박한, 매우 뭐 부족한, 그죠? 그래서 그 뭐냐, 그 뭐지, 그거 빈도부사 중에서 그 그러니까 scarcely 그 있죠, 준부정어. 그래서 거의 부정처럼 거의 없었다. 매우 희, 어, 부족했다. 어, 그래. 그래서 어, 왜 이게 불량식품 이런 게 이렇게 되는 건지, 어, 왜 그럴까를 과거에서, 과거 유전자에서 우리가 찾아가는 거야. 어. 자, 핵심 내용이 그건데, 어, 뭐 그랬다. 그 다음,
어, 음식인데 소금, 탄수화물, 그리고 지방이 들어간 음식은 어, 구하기 매우 구하기 어렵다.
음, 아, 어려웠다.
어려웠다.
어,
그래서
음,
너가 더 들을수록 더 좋았다.
어, 그렇죠. 어, 왜냐면 구하기 어려우니까. 어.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어, 뭐 먹을 것이라는 것, 그치? 수천 년 전에 먹을 거 어려웠죠. 근데 along with 뭐뭐와 함께. 그러면 소금 마찬가지. 그 다음에 이게 carbon carbohydrates, 그 탄수화물, 그 carbo에서 그 줄, 줄임말. 자, 뭐 쌀 이런 것도. 그 다음에 지방 이런 것도. 그지? 그래서 먹는 먹을 것이 전반적으로 <clears throat> 어려웠어. 오케이. 어, 그래서 네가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좋았다.
그래서 어 뭔가 과식을 하게 된 게 이런 과거에서부터 그런 유전적으로 어, 이런 게 내려와서 그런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뭐 the more you가 그죠? the be the be죠. 어. 어 그래 뭐 이랬고 자 그다음
이것, 모든 이것은
음
음, 필수적인 영양소이다.
음, 음.
인간의 식단에.
식단에 이거 다 필수적인 거다. 어,
그리고 어, 그것들의 이용 가능성이 제한되었을 때 너는 절대 많이, 더 많이 얻을 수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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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치. 자, 그러면은 어, 필수다, 그지? 자, 그리고 이거 할 때, 어, 이것이 제한되었을 때, 그거는 과거에 그랬다는 거지. 어, 과거에, 어, 뭐 했을 때, <clears throat> 그러면 너는 절대로, 어, 할 수 없다. 많이 얻을 수 없다. 제한돼 있으니까. 그죠? 과거에 이랬었다라는 걸, 어, 이런 상황을, 어, 설명하고 있, 있지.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약간 추가예요. 요 부분이, 요, 요 부분이. 사람들은 또한 그랬지. 여기서 또한이라고 해서 아, 이 안에서 약간 추가되는 부분이다. 아까 제처럼. 음. <clears throat> 또한 뭐뭐 해야 했다.
사냥해야 했다.
사냥해야 했다.
사냥해야 했다.
어, 음,
동물들. 그리고
어,
채집해야 했다.
어,
식물을
어.
그들의 음식을 위해.
그렇지. 그들의 먹을 거를 위해서 이걸 해야 했고, 자, 그리고 여기서 that은 주어지.
그리고 어, 그것이 많은 칼로리를 필요로 했다.
그것이 어, 많은 음, 필요로 했다. 아, 라는 거죠. 그지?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요. 자, 그지? 어. 어, 그러면은 자, 어, 여기서는 그냥 뭐 그 먹, 먹, 먹는 그런 그 영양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했지만 여기서는 뭐다? <clears throat> 어, 사람들 입장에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어, 에너지가 필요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됐고 이렇게 해야 됐어. 그래서 어, 칼로리가 많이 그 했었다. 그지? 음. 어, 그러니까는 어, 이러한 것이 뭐예요? 과거에 이러한 상황이었으니까 우리가 어때? 뭔가 세윤이 너는 좀 약간 과식 안 하지? 너는 과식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거야?
해요.
아, 과식해?
네. 엄청 많이 먹는데요.
그러니까 아, 말, 마, 뭐, 아, 그러니까 맛있는 거 있을 때 많이 먹어?
네.
얼마나 많이 먹어?
아빠보다 많이 먹어요.
아버지는 얼마나 <laughs> 드시는데?
저보다 많이. 원래 많이 먹는데.
아버지가?
네.
뭐 밥 한 공기?
고봉.
어?
고봉.
고봉으로? 밥 한 공기를 고봉으로 드신다고?
저는 그쵸.
이제 너는 많이 먹을 때보다 더 먹는다고?
엄청 좀 더 먹죠.
아, 진짜?
네.
아, 맛있으니까? 어, 그래. 아, 너도 과식하는구나. 어, 나는 안 한 줄 알았어. <laughs> 그러면은 왜 그럴까? 이런 것 때문에 그렇다는 거지. 어, 과거에 뭔가 어, 과거의 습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지? 음. 이제 그거를 이제 이렇게 설명, 이런 이제 서, 이제 설을 이제 제시하는 거지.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어떻게 나왔어? It's different these days. 그렇지? 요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다? 여기가 전환. 얘가 바뀌어. <clears throat> 그쵸? 뭐로? 오늘날로 바뀌지. 근데 여기에 그러나 그러지. 오늘날은 달라. 오늘날은 어때? 뭐 우리가 먹을 거 없어서 걱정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 살짝 바꿔줬어. 그치? 그런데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있어야 뭔가 어 현재로 데려오면서 상황은 다르지만 이런 거지. 근데 아무튼 여기서 현재로 전환이 돌았고, 그리고 여기 but에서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여기서 뭐 반전, 어 이렇게 바꿔졌는데 또 그거의 반전, 마지막 그래서 이 부분이 결론.
한마디로 topic. 이제 이런 식으로 어, 구조가 돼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have food at every turn. 우리가 돌 때마다, 그러니까 도처에 음식이 널려 있지. 어, lots of those fast food uh, places. <coughs> 그 fast food, 그죠? 그리고 grocery stores. 어, 식료품인데 with carry out food. 그래서 carry out이 뭐 take out이랑 어, 같은 거다. 그래서 포장 포장 음식을 가진 식료품점과 이런 거 열라 많지. 어. 열라 많아. 그런데 그런데 그 ingrained 뭐다? 뭔가 안에 뭔가 있는 그런 느낌이지. 그 뿌리 깊은이라 나와 있지. 하지만 ingrained 안에 뭔가 있는 어, 그 뿌리 박힌, 다른 말로 genetic 유전적으로 바뀐 뭐야? caveman mentality. Cave 동굴이잖아. 그래서 원시인 정신은 말한다. 우리의 정신이 뭐라? <laughs> 우리가 뭐라? We can't ever get too much to eat. 우리가 어, 먹을 것이 어, 너무 많을 것을 얻을 수가 없다. 라고 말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항상 뭐야? 항상 먹을 게 없을 수도 있다라는 무의식, 진짜 그 깊은 무의식에 그게 있다는 거지. 그러니 뭐 그렇대. 음. 모르겠어 나는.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갈망이죠. 이러한 것이 어 뭐다? 이거라도 먹으려고 하는 것이 어, 왜? 나중에 먹을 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라도 먹는 것이 우리 몸에 <coughs> excuse me <coughs> stay healthy. 뭔가 <coughs> 그래도 먹어야 사니까 어, 이렇게 하려는 시도일지도 모른다는 거지. 오케이? <coughs> 뭐 이런 내용. <coughs> 자, 삼십오 번. <clears throat>